카미라로 쿠큐 이치노카타 헤키레키센! 에? 에? 헤키레키센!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이TV입니다. 자, 오늘은 귀멸의 칼날에 대한 모든 걸 보여주기 위해 제가 왔습니다. 방금처럼 번개호흡, 그 외에도 엄청 많이 나왔던 호흡들을 전부 다 하나하나 보여줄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상황극에서는 자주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줄 거는 물의 호흡을 보여줄게요. 귀멸의 칼날 애니에서 제일 보기 쉬웠던 호흡이 물의 호흡이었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했고요. 하나하나 보여줄게요. 물의 호흡 제1형 수면배기, 수면배기. 제2형 물방아, 제3형 유유춤, 제4형 들이친 파도, 제5형 가뭄의 단비일 겁니다. 뭐야, 한 건가? 맞아요. 아름답게 베는 느낌. 안 아프게 베줄게. 이런 느낌. 가뭄의 단비. 제6형 비틀린 소용돌이. 와, 이쁘다. 제7형 물방울 파문찌르기인가? 아, 맞네요. 물방울 파문찌르기. 이것도 엄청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제8형 용소. 빵. 제9형 수류 물보라. 물 건너버려 그냥. 이거 헤엄치는 거 아니야 이거는? <laughs> 아, 꼈어. 오케이. 그리고 제10형 생생유전. 와, 용 봤어요 여기 용? 용 제대로 보였죠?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요. 제11형 잔잔한 물결. 자, 이렇게 물의 호흡 전부 다 보여줬고요. 번개의 호흡 보여줄게요. 아까 번개의 호흡 살짝 보여줬는데 번개의 호흡 한 번 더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카미나리 쿠큐 이치노카타 헤키레키센. 어? 아, 유견이구나 이거는. 유견입니다. 땅속에 들어왔네요. 이게 돌진 슝. 번개의 호흡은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다음에 보여줄 거는 화염의 호흡입니다. 렌고쿠의 호흡이죠. 화염의 호흡 제1형 부지화. 그냥 돌진기 같은 느낌이에요. 화염의 호흡 제2형 상승 염천. 옆으로 베는 느낌. 그리고 제3형 기염만상. 내려찍기 느낌이네요. 제4형 성염의 파도.
제5형 염호. 와, 엄청 이쁘네요 이건. 염호 한 번 더 빠르게 옆에 와서 보자. 와. 그리고 제9형 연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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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엄청 강하네요. 자, 이번에 보여줄 거는 짐승의 호흡입니다. 짐승의 호흡은 좀 빨리 보여줄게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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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샤샥, 샤샥, 샤샤샤샤샤샤샥, 샤샤샥. 끝입니다. 네, 별거 없어요. <laughs> 짐승의 호흡은. 자, 여기까지는 사실 예전에 귀멸의 칼날 상황극에 나왔던 것들을 가져왔던 거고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다리의 달의 일륜도, 그리고 호빈의 달의 일륜도, 그리고 비교할 게 하나 있어요. 이쪽으로 오면 옛날 달이TV 상황극에 나왔던 달의 호흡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먼저 옛날 달의 호흡 먼저 보여줄게요. 퀄리티가 높아요. 이것도 상당히 높은 거죠. 이것도 상당히 높은 거라고 볼 수 있는데, 현재는 이렇게 이쁘게 바뀌었습니다. 근데 호흡들이 여러 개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지만 아직 상황극에는 안 나왔기 때문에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하나만 보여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아쉽지만 이걸로 만족해 주시고 호빈 것도 보여줄게요. 호빈 것도 똑같은 호흡입니다. 아, 이것도 보여줄까요? 슝, 슝, 슝. 다리도 슝, 슝, 슝. 자, 여기까지 보여줄 수 있겠네요. 이번에 보여줄 거는 옥규 비의 호흡인데 베일에 아직 감싸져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보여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올게요. 이번에는 아천, 아카자 스킬을 쓰던 친구죠. 파괴살, 난시. 두 번째가 수식 전개. 파괴살, 둥둥둥둥둥둥. 세 번째 스킬이 파괴살 귀신팔 중심인가? 뭔가 연속 공격하는 느낌일 겁니다. 예, 맞네요. 그리고 네 번째가 연속 공격, 아카자가 생각보다 연속 공격하는 스킬들이 많아가지고 정확히 어떤 거라 딱 특정해서 말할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여기가 아천이었고요. 이번에 보여줄 거는 황혼의 호흡을 제대로 한번 보여줄까 합니다. 현재 신귀멸의 칼날에도 황혼의 호흡이 나올 건가를 궁금해 하시는데 기대해주세요. 에? 황혼의 호흡 1형. 호흡 이름이 다 기억이 나지는 않으니까 그냥 빠르게 보여줄게요. 슈 그리고 칼을 찍어서 돌진기. 그리고 이거, 와, <laughs> 피닉스. 와. 야, 근데 황혼의 호흡은 다시 봐도 이쁘네요. 너무 이쁘다. 이게 뭐지? 진짜 요즘에 매직 스펠들도 멋있게 만들려고 제가 진짜 큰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걸 이길 건 없는 것 같아요. 슝! 이것도 뭔가 물의 호흡 제5형 가뭄의 단비 같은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안 아프게 베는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네요. 확실히. 그리고 두 번째 한자를 씁니다. 그리고 올라와서 빵! 이제 내려 찍는다! 붕! 이번에는 황혼의 호흡으로 번개의 호흡을 살짝 리메이크한 느낌이죠? 와! 야, 근데 이 번개의 호흡보다 더 멋있다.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말도 안 돼. 자, 여기까지가 황혼의 호흡이었고요. 이번에 보여줄 거는 천둥의 호흡입니다. 천둥의 호흡 1형, 그냥 베는 느낌이고요. 2형, 돌진, 제3형, 구름이 생겨요. 그리고 내려 찍습니다. 쾅! 뒤로 와가지고 제가 한 번 더 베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번에 보여줄 거는 천둥의 호흡 6연. 와. 아, 그래도 황혼의 호흡이 좀 더 멋있다. 자, 지금부터 보여줄 거는 달이TV 신귀멸의 칼날에 나왔던 건축물들을 하나하나 전부 다 보여줄 겁니다. 여기 사이에도 Easter egg들이 조금씩 숨겨져 있으니까 열심히 한번 찾아봐요. 먼저 보여줄 곳은 여기입니다. 벚꽃나무 아래서 달이가 열심히 훈련하던 곳이죠. 그리고 여기 연꽃잎들이 이쁘게 있고 여기 아래로 내려오면 폭포가 있습니다. 오, 여기 아래까지 보여준 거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기도 열심히 만들었다는 것만 알아주셔서 좋겠네요. 주원마을은 되게 좀 낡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달이의 방입니다. 진짜 천장도 낮고 뭐 없습니다. 삼각마을, 참깨꿀 경단이 유명한 삼각마을이죠. 여기서 손님들이 참깨꿀 경단을 사가지고 맛있게 먹는 곳이고요. 마을은 진짜 평범하게 아름답게 생겼습니다. 꽃들이 엄청 많죠. 짜잔, 여기가 우아림입니다. 우아림 정문으로 들어가면 계단을 쭉 타고 올라갈 수 있죠. 자, 이렇게 오면 복도가 쫙 깔려 있습니다. 여기 안에가 신우 방일 겁니다. 맞구만. 신우 방은 엄청 크죠. 아까 다리방이랑은 차별이 달라요. 방 하나가 거의 집 4개 수준인 것 같네요. 엄청 넓어요. 장난감들도 많고. 여기서 다리는 한 번 더 다짐을 하죠.
혈귀의 목을 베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유령저택 정문으로 들어가면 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여기 안에 아천이 아직 쓰러져 있고 여기서 달이랑 옥규가 열심히 싸웁니다. 달이가 진짜 하마터면 질 뻔했지만 운 좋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상황극에는 잘 나오지 않아서 그냥 넘어갔던 부분인 것 같지만 이 혈귀의 목을 달이가 베면서 여기 뒤에 벽까지도 베어버립니다. 오, 상당히 크게 베었죠. 여기는 그냥 방이에요. 예. 자, 이렇게 모든 것들을 이 한 편 10분짜리 영상에 다 보여줬던 것 같네요. 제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노력하고 열심히 여러분한테 재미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좋아요, 구독만 누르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 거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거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